스승의 날, 여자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들을 소개합니다. 스티커, 예쁜 드레스, 아기자기한 노트 등 다채로운 아이템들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스승의 날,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깜찍한 여아 디자인의 양면 일회용 의류 스티커 세트로 옷 위에 간편하게 부착하여 특별한 선물을 완성해보세요. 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반짝이는 스팽글과 무지개빛 색상의 유니콘 공주 드레스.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물하세요. 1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우리 아이 칭찬은 젤리박스 스티커판으로 귀여운 스티커 18매와 함께 칭찬 스티커를 모으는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 28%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의 긍정적인 성장을 응원합니다. 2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. 28% 할인된 가격으로 몽환적인 레이스 드레스 원피스를 만나보세요. 프릴 장식과 메쉬 스커트가 사랑스러움을 더해요. 1위입니다. 예쁜 디자인의 모닝글로리 초등 영어 노트가 할인 중이에요. 넓은 칸과 10줄로 영어 공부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요. 사랑스러운 여아 디자인.